인류가 아프리카에서 시작했다는 것을 생각할 때 한 가지 재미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인류가 어떤 선택을 받았다는 거죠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어느 날 수십 명의 크기의 작은 집단이 태평양의 한 큰 섬에 이주했다고 봅시다. 그런데 우연히 이주자가 모두 A형만 있었던 겁니다. 그러면 이 섬은 수백만 년이 지나면 A형만 사는 곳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실제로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다. 페루의 선 원주민들은 모두 혈액형이 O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. 또 북미의 한 인디안 부족은 구십 퍼센트가 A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우연히도 그 지역에 그 혈액형만 이주했던 거죠. 이것을 유전학에서 창시자 효과라고 합니다. 최근 연구들은 현생 인류가 칠만 년 전에서 오만 년 전 사이 어느 땐가에 아프리카에서 빠져나온 아주 작은 소집단에서 출발했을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실이라면 이 시기에 현생 호모 사피엔스가 창시자 효과를 겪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특별한 지성을 가진 개체로 이루어진 소집단이 전 세계로 퍼졌을 가능성을 말하는 겁니다. 페루의 O형만 퍼진 것처럼요. 또 다른 비슷한 유전적 우연의 가능성도 있습니다. 유전자의 병목 현상이라는 것입니다. 병목 현상이란 원래대로는 소수인 형질이 우연한 사건 사고로 다수가 되어버리는 것을 말합니다. 칠만 오천 년 전에 인도네시아의 토바에는 지질 역사상 최대 화산 폭발이 있었다고 합니다. 토바 참사라고 불리는 사건인데요. 이 사건으로 다른 종과 함께 현생 인류도 거의 괴멸 직전까지 몰렸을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. 이때 아프리카의 호모사피엔스의 수가 만 명에서 삼만 명까지 줄었다는 주장이 있는데요. 이것이 사실이라면 현생 인류는 주말에 서울 프로야구장의 관객 수 정도의 숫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. 이때 고도의 지능을 가진 소수들이 그 집단의 대표 형질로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야기를 정리하면 호모사피엔스의 뇌가 맹렬한 진화를 통해서 커지고 그중 한 줌의 집단에서 우연한 행운으로 특별한 장치가 장착이 되고 또 서로 연결이 되었는데, 이 소수 집단이 아프리카를 빠져나오는 시기에 유전자의 병목 현상이나 창시자 효과를 받아서 선택을 받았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인류가 아프리카에서 시작했다는 것을 생각할 때 한 가지 재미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인류가 어떤 선택을 받았다는 거죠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어느 날 수십 명의 크기의 작은 집단이 태평양의 한 큰 섬에 이주했다고 봅시다. 그런데 우연히 이주자가 모두 A형만 있었던 겁니다. 그러면 이 섬은 수백만 년이 지나면 A형만 사는 곳이 되어 있을 겁니다.
실제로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다. 페루의 선 원주민들은 모두 혈액형이 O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. 또 북미의 한 인디안 부족은 구십 퍼센트가 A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우연히도 그 지역에 그 혈액형만 이주했던 거죠. 이것을 유전학에서 창시자 효과라고 합니다. 최근 연구들은 현생 인류가 칠만 년 전에서 오만 년 전 사이 어느 땐가에 아프리카에서 빠져나온 아주 작은 소집단에서 출발했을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실이라면 이 시기에 현생 호모 사피엔스가 창시자 효과를 겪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특별한 지성을 가진 개체로 이루어진 소집단이 전 세계로 퍼졌을 가능성을 말하는 겁니다. 페루의 O형만 퍼진 것처럼요. 또 다른 비슷한 유전적 우연의 가능성도 있습니다. 유전자의 병목 현상이라는 것입니다. 병목 현상이란 원래대로는 소수인 형질이 우연한 사건 사고로 다수가 되어버리는 것을 말합니다. 칠만 오천 년 전에 인도네시아의 토바에는 지질 역사상 최대 화산 폭발이 있었다고 합니다. 토바 참사라고 불리는 사건인데요. 이 사건으로 다른 종과 함께 현생 인류도 거의 괴멸 직전까지 몰렸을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. 이때 아프리카의 호모사피엔스의 수가 만 명에서 삼만 명까지 줄었다는 주장이 있는데요. 이것이 사실이라면 현생 인류는 주말에 서울 프로야구장의 관객 수 정도의 숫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. 이때 고도의 지능을 가진 소수들이 그 집단의 대표 형질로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야기를 정리하면 호모사피엔스의 뇌가 맹렬한 진화를 통해서 커지고 그중 한 줌의 집단에서 우연한 행운으로 특별한 장치가 장착이 되고 또 서로 연결이 되었는데, 이 소수 집단이 아프리카를 빠져나오는 시기에 유전자의 병목 현상이나 창시자 효과를 받아서 선택을 받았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